자, 4번 지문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문은 일치불일치로 나올 만한 가능성도 있고요. 내용 잘 봐주시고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지문은 경제학자 세이가 자기가 주장한 내용인데 8번, 그 다음 7번 잘 봐주시면 되고 4번 흐름상 잘 봐주세요. 자, 이 내용은 저축이 마이너스 안 좋은 거래. 왜냐하면 시장 경제가 돌아가려면 계속 이제 써야 되고 써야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경제에서 지출의 누수를 의미한다 해서 저축을 마이너스로 보는 관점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봐줄 거. 여기 imagine을 여기서 몇 형식으로 썼는지 한번 확인. 그리고 mean도요. 여기 질문 들어왔었는데 mean은 뒤에 뭐가 들어와야 되는지 목적어 자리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자, 일단 첫 번째 여기 imagining은 여기 5형식으로 쓰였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 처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문장처럼 imagining 뒤에 that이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 그러려면 여기 is가 들어가야 되거든. 그래서 안 되고요. that 없이 is 넣어놔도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여기 mean은 몇 형식이에요? 3형식이야, 5형식이야? 얼핏 보면 5형식처럼 보이지만, 자, 여기서는 mean이 3형식으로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producing을 썼고요. 거기에 병렬 구조 걸린 거예요. mean은 to를 쓰면 뭐뭐 할 의도이다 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to produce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자, 그러면 이 firms는 목적어가 아니고 뭐야? 얘는 producing 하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바로 앞에 넣어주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얘는 to produce나 to dismiss 안 쓰도록 조심. 자, 할게요. 경제이론. 이 부분은 지금 필기가 조금 밀렸는데 불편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바로 넘어갈게요. 자, 경세의 법칙은요. holds that 어떤 내용을 포함한다? 여기 that이 많거든요. 뭘 서로 수식하고 있는지 잘 봐주세요. That everything that's made, 만들어진 모든 것들이 팔려지기 마련이다 라고 주장하고요. The money from anything that's produced, 생산된 모든 것들로부터 오는 돈은 be used to 동사원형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죠. 여기에 확인해 주시고 be used to ing 되면 되나요? 무슨 뜻이라서? 익숙하다, 뭐뭐 하는데 익숙해지다 라는 뜻이라서 안 됩니다. 그리고 자, 만들어진 모든 물건은 팔리기 마련이고 그리고 그 생산된 물건, 판 물건으로부터 나오는 돈은 또 다른 물품을 사는데 사용됩니다. There can never be a situation, 어떤 상황은 절대 없을 거다. 뒤에 완전한지 확인. A firm finds that 이라는 내용. that절은요.
In which 여기 관계 부사로 바꿀 수 있는 절 안에 주어, 동사, 목적절로 들어와서 얘는 명접이고 얘는 관계부사, 얘는 주관대, 맨 위에도 주관대죠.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관계부사니까 여기 추상적인 장소라서 where 가능하죠. 자, that 뒤에 그것은 can sell its good. 그것은 뭔데? 앞에 있는 회사죠. 이 회사가 그들의 물품을 팔 수 없게 돼가지고 has to 또 뭐 해야 되는 상황, 여기 it 뒤에 동사 can't 1번, 그 다음에 has to 조동사 2번 이렇게 병렬 구조라서 have 들어가면 안 됩니다. 뭐 해야 되는 걸 찾는 경우가 절대 없을 거다. 물품을 못 팔아가지고 직원들을 다 dismiss 해고하고 그 다음에 close 해야 되는 얘네들이는 병렬 구조. 여기 to, have to에 걸리는 has to에 걸리는 거죠. 공장의 문을 닫아야 되는 경우는 절대 없을 거다. 그러므로 경기 후퇴랑 실업은 impossible 가능하다가 아닙니다. 불가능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 학자는 만들면 다 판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출 전치사 뒤에 ing의 정도를 한번 picture, imagine 한번 생각해봐라. Like the level of water in a bath. 욕조 안에 물 높이처럼. 그래서 Say의 법칙은 적용됩니다. 왜냐하면 because 뒤에 절이니까 because of 안 되고요. People use all their earning. 그들의 모든 수입을 사용합니다. 뭐 하는데? 물건을 사는데, 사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In order to로 바꿀 수 있죠. 하지만 what happens? 자, 어떤 일이 일어날까? If 사람들이 계속 산다 했는데 they don't spend 그들의 돈을 사용하지 않으면 뭐 하면서 saving some of it instead. 이 it은 앞에 지칭하는 뭐예요? The money. All their money. 인데 money는 불가산이라서 단수입니다. 여기 them 들어가면 안 돼요. 아까 계속 써서 경제가 막 돌아간다 했는데 그 중에 일부를 쓰지 않고 대신 saving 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해서 saving 연결돼야 되죠. 그래서 savings are minus leakage. 안 좋은 겁니다. 누수, 새는 거야. Oh, spending. 경제에서 지출의 누수를 의미합니다. 어디로 모으는 개념이 아니죠. You are probably imagining 뭘 상상하고 있을 거야. 자, the water level now 가 목적어로 물의 높이가 지금 falling 떨어지고 있는 걸 상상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there's less spending in the economy. 경제에서 지출이 덜 적어지는 것을 적어진 지출이 적어지는 것을 초래하게 되죠. 여기에 more 들어가면 안 됩니다. 물의 높이가 낮아지고 있는 걸 상상하고 있을 거고 그래서 there is less spending, 경제에서 지출이 낮아지고 있다. 자, that would mean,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의미하다라는 뜻이라서 여기 뒤에 to 안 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to는 의도하다라는 뜻이라고 했죠. 자, 여기서는 의미상의 주어. 회사들이 덜 생산하고 그 다음에 직원들 중 일부를 해고. 자, 그래서 너는 아마도 지금 물의 높이가 낮아지고 있는 걸 상상하고 있을 거다. 그래서 경제에서 지출이 낮아지고 있는 것은 여기서는 안 좋게 보는 거예요. leakage, leakage, 마이너스죠. 그래서 그것은 뭘 의미할 거냐면 producing, 자, mean이요. 뭐뭐 할 의도이다 할 땐 to 부정사지만 여기서는 그냥 의미라는 뜻이기 때문에 ing, ing 꼭 써줘야 되고요. 자, 회사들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덜 생산하고 직원들 중 일부를 해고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 that이 뭔데? 앞에 나오는 그거죠. 지출이 경제에서 적어지는 것. 이걸 의미하는 거고요. 이건 앞에는 비유하는 거고 일로 일로 화살표 할게요. 자, 그리고 즉 그것은 또 뭔데요? 지출이 낮아진다는 거는 사람들이 saving, 저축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선 저축을 마이너스로 보고 있습니다. 마무리할게요.